유채 왈왈 왈왈 왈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역사 완성자 류성완입니다. 아이, 너무 반갑습니다. 좋습니다. 오늘은요, 고려 경제로 찾아뵙습니다. 어떻습니까? 아, 요렇게 한강 한강 오다 보니까 좀 더 자신감을 가져주시면 좋겠고요. 어, 자부합니다. 전국에서 가장 효율적으로 적은 강의. 강의 수는 많지만 사실 러닝타임이 그렇게 길진 않죠. 또 무엇보다 저희는 강의 필기 노트. 여러분, 진짜 이런 강의가 어디 있습니까? 예? 이거 제가 이렇게 다 준비해 놓은 거 제 아내가 한 땀 한 땀, 아, 여보 고마워. 예, 최금양 씨가 잘 이렇게 작성해 주셨고요. 그리고 이 정도 했으면, 그리고 강의하면서 뭐 제가 뭘 사라고 합니까? 뭐 합니까? 여러분 있는 거 좋아요, 구독은 당연히 하셨겠죠? 예, 그리고 댓글도 좀 달아주시고, 여러분의 댓글이 제가 얼마나 행복하고 춤추게 되는지, 예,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아, 됐고요. 오늘은 자, 고려 경제로 가보도록 할게요. 생각보다 시험 문제 되게 많이 나와요. 근데 나오는데 어려운 것까지 대비해 드릴 텐데요. 사실은 대부분 나오고 쉽게 나오거든요. 쉽게 말씀드리자면 벽란도 나오는 순간 그냥 무조건 고려입니다. 고려 경제예요. 뭐 은, 은병, 활구 이런 거 나오면 그냥 고려입니다. 네, 그렇게 쉽게 나올 수도 있지만 또 우리 그것만 대비해 드릴 수는 없으니까 어려운 것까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고려의 수취제도입니다. 수취제도 파트는요, 조선 가면 이거 제대로 해드릴 거예요. 요것만 가지고도 한 시간 할 겁니다. 예, 그래서 뭐 조세, 토지세죠. 일종의 뭐 전세라고도 하고요. 비옥도에 따라 삼 등급으로 나눴고, 조운을 통해서, 조운이란 게 뭐냐면 어, 세금을 걷잖아요. 당시에 세금 보통 다 곡, 곡물로 걷었는데 그 곡물로 걷었던 것을 강이나 바다를 통해서 수도로 이동하는 것을 조운이라고 합니다. 고려나 조선시대 때 계속 진행을 했던 것이고요. 공납, 특산물 납부하는 것입니다. 뭐 정기적으로 납부하는 상공이 있었고 비정기적인 별공이 있었다. 그러니까 그리고 이 역은 노동력, 정남, 예나 지금이나 이 성인 남자들 고생이 참 많으십니다. 요역과 군역하는 것인데, 이 조선시대 때 가면요, 이 토지세, 이 저, 조세가 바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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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뀌어서 뭘로 가냐면 영전법으로 가고요. 자, 공납, 즉 특산물로, 특산물 내는 요게 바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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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뀌어서 대동법이 되고요. 요 역, 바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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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뀌어서 균역법이 됩니다. 예, 이러한 것. 이거 아마 조선시대 때 아마 아주 메인 테마입니다. 그렇지만 고려는 이걸로 시험 문제 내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어려운 건 거의 안 내요. 자, 고려 초기에는 역분전이라는 게 있었고요. 역분전이라는 건 뭐예요? 나라를 누가 세웠습니까? 태조 왕건이 세웠죠. 그럼 거기에 따라다녔던 사람도 있을 거 아니에요. 뭘 좀 해줘야 될 거 아닙니까? 논공행상적인 형격으로 줬던 게 역분전이고, 그렇게만 국가가 운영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공무원들에게 이 수조권을 주었던 것을 우리는 전시과라고 합니다. 그리고 과전법도 고려 말에 만들어져요. 과전법이 천삼백구십일 년에 만들어지고 천삼백구십이 년에 조선이 건국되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엄밀하게 따지면 과전법은 고려 말에 만들어졌지만 조선 전기의 대표적인 토지제도가 바로 과전법이죠. 물론 여기 넣으려면요, 중간에 녹과전이라는 것도 살짝 넣을 수는 있어요. 근데 사실 이거는 뭐 길게 시행도 안 됐고요. 시험 문제 나올 가능성이 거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려의 토지제도는 요 정도. 그 중에서도 이 전시과가 가장 메인 테마이다. 이렇게 이제 봐주시면 좋겠고요. 하나씩 한번 가볼게요. 자, 역분전입니다. 태조는요, 논공 행상적인 성격으로 공로, 자신의 이 기여했던 바에 따라서 공을 논해서 상을 나누어준다라는 거 아닙니까? 뭐 이런 논공 행상적인 성격이 있었고요. 자, 그리고 나오는 게 바로 이 시과, 시과, 전시과입니다. 이 전시과라는 건 뭐냐? 일단 전지와 시지를 나눠준 거예요. 예를 들어서 어 제가 남양주 이 와부 이 덕소리에 <laughs> 살고 있으니까 덕소 지역을 제가 공무원이니까 예, 그 덕소 지역을 받았다고 한번 해봅시다. 그러면 그 지역에서 국가로 내는 세금을 받을 수 있는 권리예요. 우린 그것을 수조권이라고 합니다. 수조권. 누구에게? 관리에게 주는 거예요. 근데 그, 그 땅의 성격이 두 가지가 있었다고. 토지, 즉 어, 농산물이 생산이 되는 지역을 전지라고 하고요. 또 땔감을 가져다 쓸 수 있는 땅도 있었거든요. 그걸 시지라고 합니다. 그래서 요거 앞자를 따와서 전시과가 되는 것이죠. 전시과. 전시과. 되셨죠? 이 전시과 좀 어렵죠? 그냥 전시과 나오면 아, 이거 고려구나. 예, 그렇게 가셔도 웬만한 문제 다 풀립니다. 이제 근데 제가 좀 더 괴롭혀 볼게요. 좀 괴롭히다라는 건 좀 어려운 내용을 설명드린다는 말씀입니다. 괴롭혀 드렸다 마지막에 확 한번 풀어드릴게요. 되셨죠? 가보겠습니다. 전시과 시작했던 사람은요, 경종 전, 경종입니다. 경종이 자, 전시과를 시작했다고 해서 시정전시과라고 그래요. 이건 전현직 관료한테 다 주는 겁니다. 전현직, 전직 관료한테도 주는 거예요. 그 땅을 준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관품과 인품. 여기서 말하면 관, 관품이란 건 뭐냐면 그 일을 해낼 수 있는 능력 아닙니까? 그러니까 개인의 능력이에요, 이것은. 그러니까 업무 수행 능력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인품은 뭐냐면 너 그 사람의 됨됨이라는 건 그 당시에는 그 사람들의 가문입니다. 그러니까 어, 개인의 능력 플러스 가문, 출신 성분까지를 바탕으로 해서 땅을 지급했던 것을 우리는 에, 시정전시과라고 하고요. 자, 목종전시과로 가면 목종 때 개정전시과가 시행되거든요. 시간이 지나면서 야, 여기에 있는 이 인품은 좀 들어가는 게 그렇지 않아? 우리 음서라는 제도도 있는데, 그러면서 관품 내지는 관등이라고 합니다. 이거 관품이라고 하셔도 돼요. 관품을 바탕으로 전현직하게 주었던 것을 개정전시과예요. 한번 살짝 개정한 거죠. 바꿨던 거죠. 근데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요게 문제가 생깁니다. 그게 있어요. 어, 저는 지금 십이 년째 이비에스에서 역사 가르치고 있는 사람입니다. 이비에스 역사 강사 중에서는 제가 제일 오래됐죠. 예, 그렇죠. 어쨌든 근데 저는 현직 강사죠. 뭐 언젠가는 아마 거기도 그만둘 날이 오겠죠. 뭐 저희가 건강이 다는 한 더 하고 싶긴 하지만 어쨌든 문제는 아, 아니구나. 죄송합니다. <laughs> 예, 큰별쌤이 더 오래되셨네요. 예, 최대한 쌤이 더 오래되셨네. 예, 그래서 계시고 예, 제가 그 다음입니다. 그 정도예요.
어쨌든 이 전, 현, 근데 전직 이비에스 강사 얼마나 될까요? 수십 명이에요. 수십 명. 예, 역사 강사로만 수십 명입니다. 그렇지만 현직은 열 명 이내죠. 맞습니다. 열 명 이내입니다. 근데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전직이라고 하는 것은 늘어날까요? 줄어들까요? 줄어들 수는 없어. 전직은 늘어날 거야. 나도 언젠간 그만두면 전직 이비에스 강사에 들어갈 거 아닙니까? 그 당시에도 이비에스는 있을, 그때도 이비에스는 있을 테니까 계속 현직은 또 현직으로 있겠죠. 즉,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전직은 늘어나. 그러니까 이것은 구조적으로 문제가 있는 거야. 마치 우리 무슨 연금처럼 이게 좀 개혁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개혁을 해요. 이게 뭐냐면 경전전시과예요. 경전전시과. 문종 때 있었는데요. 현직에게만 주는 겁니다. 요 패턴은 어디랑 똑같냐면 과전법이랑 똑같아요. 과전법이 쭉 오다가 세조 때 직전법으로 되거든요. 그 느낌이랑 똑같습니다. 요 패턴이 똑같아요. 관등, 관품 중심으로만 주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인데, 그래서 요게 문제가 어렵게 나오려면요. 어떻게 나오는지 아세요? 태조 때 역분전 지급했다. 경종 때 시정전시과, 목종 때 개정정시과, 문종 때 경정전시과, 이렇게 나와버리면 이거 진짜 문제가 어려워지거든요. 그건 잠시 뒤에 제가 해결해 드릴 거고요. 중요한 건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현직 중심이었다. 여기 포인트죠. 현직이 중시되잖아요. 그 다음에 관등, 즉 관품이 중심이었다. 그 다음에 지급액이 여기서는 안 나오지만 지급액이 조금 줄어듭니다. 이 지급액까지는 사실 아실 필요는 없어요. 근데 뭐 여기까지는 설명이니까 설명은 알겠는데 솔직히 이거 다시 나온다라면 못 풀겠는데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야기를 하나 준비해 왔습니다. 태경이라는 애랑 개경이라는 애가 있었대요. 자, 보세요. 느낌 한번 보세요. 태경. 느낌 딱 봐도 커 보여요? 안 커 보여요? 좀 커 보이죠? 클 태. 뭐 좀 약간 커 보입니다. 이 태경이라는 애랑 개경이라는 애랑 한판 붙은 거예요. 뭐 의견이 좀 충돌이 있었나 봐요. 개경이랑 붙은 거야. 아, 개경은 좀 짝, 짝달만 해요. 사람들은 아 그냥 누가 싸우, 누가 싸우든지 태경이가 이기겠지 했는데, 아, 뭐 여러분들은 싸움 별로 안 하시겠지만 이 싸움은 사실 깡다구 싸움 아닙니까? 근데 갑자기 여기 이제 이 싸운다는 소식만 들었는데 싸움을 못 봤던 사람이 물은 거예요. 야, 그 싸움 어떻게 됐어? 물었는데 와, 대박. 야, 나 보다 보다가 그런 싸움을 또 봤어. 시작, 시작되자마자 깡다구 좋았던 개경이가 태경을 목, 태경이의 목을 물어버린 거야. 그러니까 그냥 바로 항복해 버리더라고. 와, 역시 개경. 태경 목문 역시 개경. 뭐라고요? 태경 목문 역시 개경. 이건 느낌으로 가주셔야 됩니다. 태경 목을로. 태경 크잖아요. 태경 목문 역시 개경. 다시 한번 입으로 한번 따라해 보세요. 태경 목문 역시 개경. 이게 중요합니다. 태경 목문 역시 개경. 무슨 뜻이냐? 태조 때 역분전, <laughs> 그 다음에 경종 때 시정전시과, 목종 때 개정정시과, 문종 때 경정전시과. 유치하죠?
유채 왈왈! 유채 태경목문 역시개경. 이거보다 더 좋은 거 있으면 갖고 와보세요. 제가 알기로는 없습니다. 아, 그리고 여러분 유채 왈왈! 암기법 제가 이렇게 쭉 많이 전 공개하고 있습니다. 저는 얼마든지 좋은 암기법은 제가 제 앞으로 수업에서도 계속 사용할 거거든요. 암기법에 여러분이 추천해 주신 암기법으로 하시면 제가 소정의 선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인해서요. 예, 그러니까 뭐 주로 아마 책이 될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데요. 그렇게 할 테니까 어쨌든 이러한 것들 너무 좋지 않습니까? 물론 그거는 제가 수업에 사용을 해야지 제가 사용료를 드리는 거예요. 그 아이디어에 대한 사용료를. 다시 한번 태경목문 역시개경. 물론 이게 시험 문제가 그렇게 많이 나오진 않아요. 근데 나오면 어려울 수 있어요. 나오면 어려울 수 있어요. 한, 한 말씀만 드리겠습니다. 태경목문 역시개경. 이 느낌을 살려주셔야 돼요. 역시개경 이런 느낌으로 태경이의 목을 문 역시개경. 태조 때 역분전, 경종 때 시정전시과, 목종 때 개정정시과, 문종 때 경전정시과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태경목문 역시개경. 이거 괜찮지 않아? 이런 거? 예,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태경목문 역시개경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토지 종류로 한번 가볼게요. 토지 종류 이거 참 많이 나오는데요. 아, 미리 좀 말씀드리면 시험 나오는 건 정해져 있거든요. 그렇지만 제가 다 교과서에 있는 건 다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민전이 있습니다. 민전은 솔직히 시험 문제 나오기가 좀 애매해요. 왜 그러냐? 다른 때도 있었거든. 그러니까 그냥 상속, 매매, 증여가 가능한, 이건 약간 소유권적인 개념이 많을 거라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냥 있었구나 해주시면 돼요. 과전이 있습니다. 과전으로도 시험 문제 나오기 쉽지 않습니다. 왜요? 과전은 조선시대 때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관리에게 지급했던 땅이 과전입니다. 그냥 그렇구나 하시고 넘어가면 돼요. 한인전은 은근히 좀 나올 수 있어요. 왜? 고려에만 있었거든. 한인전이란 건 뭐냐면 육품 이하의, 그러니까 자신의 아버지가 육품 이하의, 그러니까 하급 관리겠죠. 하급 관리였어요. 그렇지만 그 자식이 무관직자, 실업자야. 막 그 취업 취준생이야. 그럼 어떻게 돼? 그들한테 약간 사회보장적인 제도로서 지급되었던 땅을 한인전이라고 합니다. 한인전. 근데 약간 이 무관직자를 어르신들은요, 약간 동네에 막 지금은 안 그러셔. 또 지금 이 취업 준비하시는 분들 얼마나 열심히 준비하십니까? 그렇죠? 뭐 저도 이십 대 때 그랬었고요. 근데, 근데 어르신들, 약간 할머니나 할아버님 세대에서 보면 우리가 그 이제 취업, 취준생들은 보면 약간 한량들이야. 막 그렇게 치열하게 안 한 거잖아요. 근데 하루 종일 공부하려면 그렇게 살아야 되잖아요. 근데 이렇게 쓱 아침에 좀 뒤늦게 일어나서, 왜 새벽까지 공부를 하니까 이렇게 쓱 다니면 할머님들이나 할아버님들이 한 말씀 하세요. 아유, 저 한량, 저 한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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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량. 아직까지 이 직업을 구하지 못했던 사람들, 이 한량들한테 줬던 땅이 아니라 <laughs> 정리하자면 육품 이하의 관리자재 중 무관직자한테 주었던 땅을 한인전이라고 하고요. 구분전도 있었어요. 구분전이라는 건 뭐냐면 하급 관리나 군인 유가족들한테 주었던 땅입니다. 요것도 시험 문제 은근히 물어볼 수 있어요. 왜? 주로 대표적인 게 고려의 토지 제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외역전이나 군인전은 있는데 사실 이런 걸로는 많이는 안 물어봐요. 외역전은 향리한테 지급됐던 토지고요. 그 다음에 이 군인전은 군인들, 여기에서 말하는 군인은 중앙군입니다. 이군 육위의 그 중앙군한테 지급되었던 것인데 뭐니 뭐니 해도 고려는요 이거예요. 공음전.
가장 메인 포인트죠. 오품 이상의 관리액이 지급됐던 땅이고 이것은 세습이 돼요. 예, 그러다 보니까 이것은 고려 귀족사회의 경제적인 특징이라고 했습니다. 두 개의 귀족의 특징이 있다고 그랬었죠. 뭐? 첫 번째가 어, 음서제, 정치적 특권, 그 다음에 경제적 특권으로 공음제, 공음전, 요 두 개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요거 시험 문제 나오죠. 나오기가 왜? 나올 수밖에 없어. 또 나와야만 해. 대표적인 거니까. 고려의 사회를 결정짓는 가장 대표적인 거니까 한인전, 구분전, 공음전 요 정도 봐주시고요. 외역전, 군인전 살짝 기억. 뭐 민전이나 과전은 제가 볼 때 요걸로는 시험 문제 내기는 좀 어렵습니다. 봐주시면 좋겠고, 자, 농업으로 한번 가볼게요. 심경법. 심경법이 뭡니까? 깊이갈이. 그냥 이렇게 씨앗을 던져서 하는 것이 아니라 땅을 한번 갈아엎은 다음에 거기 안에 심는 것이죠. 심경법. 이걸 뭐 깊이갈이라고도 하는데 그것이 이제 일반화되었었고요. 밭에는 이 년 삼 작의 윤작. 윤작이라는 게 이제 돌아가면서 시기에 따라서 돌아가면서 농사를 짓는다는 거죠. 이 년 삼 작의 윤, 윤작이었었고요. 이양법. 이양법은 한번 잠깐 말씀드릴게요. 이양법은요, 일단 우리나라에 들어온 것은 고려 말입니다. 고려 말에 시작을 했었어요. 그렇지만 남부 일부 지역이에요. 조선 전기까지 남부 일부예요. 그럼 어, 선생님, 그럼 이게 좀 문제가 있나요? 아니요. 사실 이양법은요, 원래 이양법 말고 논, 그 벼농사 지을 때 직파법이에요. 직접 파하는 거야. 직접 뿌리는 거야. 이 직파법에 비해서 이양법은요, 생, 그 생산량도 훨씬 많아지고요, 노동력도 적게 들어요. 어, 선생님, 그럼 왜 안 해요? 이게 약간 대박 아니면 쪽박이야. 처음에 이양법이라는 게 뭐죠? 여기 논이 있으면, 여기 논이 있으면 논에다가 바로 뿌리는 것이 아니라 여기 모판에다가 모종을 막 길러요. 그쵸? 이걸 한 다음에 사람들끼리 나눠갖고 의야디야 의야디야 하면서 나눠가지고 노래 부르면서 여기 간격을 맞춰서 갖다 옮겨 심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게 옮겨 심는 것 때문에 노동력이 많이 든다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아요. 옮겨만 심어 놓으면 직접 뿌리는 건요, 잡초랑 같이 자라기 때문에 이거 잡초랑 구분하기도 힘들고 하지만 여기서는 만약에 이렇게 라인이 맞춰져 있잖아요. 근데 이런데 만약에 그 잡초가 있어요. 다른 풀이 있어요. 그럼 이거 뭐 이거 뽑, 뽑으면 되거든요. 노동력은 줄어들고 생산량은 늘어나는데 생각해 보세요. 근데 우리가 모내기 할 때, 이양할 때 어떻죠? 마른 땅에다 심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물이 처벅처벅하는 진흙 같은 데다가 물을 심죠. 즉 이양법은요, 초기에 물이 이, 있, 있느냐 없느냐가 가장 중요한 포인트예요. 즉 수리시설이 완비됐으면 대박이지만 그렇지 않았으면 잘못하면 쪽박이 찰 수도 있었거든. 그래갖고 이양법이 들어왔지만 초기에는요, 국가에서 막아요. 국가의 가장 핵심은 안정적인 세수 확보거든. 그러다 보니까 이양법이 전국으로 확대 실시되지 않았었다. 근데 고, 들어오기는 고려 후기 때 들어왔었다. 중요한 거, 고려 조선 후기 가면 이양법이 전국으로 확산된다. 이게 포인트입니다. 요건 조선 가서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그 다음에 조선하면 누구죠? 이 목화, 목화전래. 우리 누구? 목화의 아버지죠. 문익점이 원나라 때 공민왕 때 가져 들어왔습니다. 예, 기억해 두시면 좋겠고, 그 다음에 농서. 농서로는 농상집요가 있습니다. 조선시대 때 대표적인 농서 중에 뭐가 있었죠? 농사 직설이 있어요. 핵심은 농상집요는 이 암이 소개했는데 원나라에서 화북지대를 농사지었을 때 농서거든요. 문제는 우리나라랑 중국의 화북지역이 이 풍토가 좀 다르잖아요. 근데 이것은 원나라의 화북지대를 기반으로 해서 만들어진 농서예요. 그러니까 당시에 우리나라가 농서가 별로 없었기 때문에 이것만 해도 좋았었어. 그렇지만 우리나라 이 풍토에 맞는 아, 그러한 또 다른 농서가 있으면 좋지 않겠습니까? 누가 만들었을까요? 이거예요. 누구? 조선 전기 때 만들었으면 대부분 다 세종이에요. 세종대왕께서 농사직설을 만드셨다. 이것도 되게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예, 농상집요라, 집요랑 농사직설 구분해 두시면 좋겠고요. 자, 십이 세기 이후, 특히 십삼 세기 때 되면서 이 간석지를 개발했다. 간석지를 개발. 간석지라는 것은 갯벌을 얘기하고요. 이 갯벌을 땅으로 만들었던 것을 간척산업이라고, 간척사업이라고 하죠. 이 간척을 우리는 언제 했냐지만 제가 물어보면 이십 세기에 와서만 한지 알아요. 그렇지 않았어요. 오히려 십이 세기, 십삼 세기, 십삼 세기 이후에 더 많이 했습니다. 그 이후. 왜? 십삼 세기 때 어디로 수도를 천도하죠? 강화도로 천도해. 왕족, 귀족들 다 거기 가 있을 거 아니야. 근데 땅이 너무 한정적이야. 강화도가 그렇게 큰, 그렇게 큰 섬이 아니거든요. 그럼 어떡해? 사람들은 많아. 그럼 어떻게? 야, 너네 놀아서 뭐하냐? 저 땅이나 만들어. 라고 하면서 실제로 강화도 일대에서요, 어마어마한 간척 사업이 이루어졌었습니다. 예, 그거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 다음에 상업입니다. 상업 한번 가볼게요. 상업에서는 이 화폐가 있다가 시험 문제 나올 거거든요. 제가 그거 어떻게 구분하면 되시는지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시전이 있었죠. 시장 같은데 뭐 개경이나 서경 워낙에 큰 도시들이었으니까 시전이 있었을 것이고요. 그러한 시전, 시장에서 이루어진 상행위를 감독했던 기구가 있습니다. 우리 이걸 뭐라고 합니까? 시서, 시서, 경시서. 경시서 구분해 두셔야 됩니다. 나옵니다. 그 다음에 상평창 말씀드렸죠. 성종 때 물가 조절기구로 만들어졌었다. 그 다음에 관영상점이라고 그래서 국가에서 주도했던 상점들이 있죠. 대도시에 뭐 서적이라든가 그 다음에 약, 그 다음에 차, 이런 뭐 약점, 다점 뭐 이런 것들이 이루어졌었고요. 자, 무역입니다. 벽란도. 여러분 이게 진짜 중요해요. 만약에 여기 전체 슬라이드, 우리 고려경제 전체 내용 중에서 가장 중요한 거 딱 하나 꼽으라 라고 한다면 저는 벽란도 같아요. 벽란도. 요거 자체로도 시험 문제 너무 많이 나올 수 있어요. 너무 중요합니다. 무조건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이게 예성강 하구에 있었고 이게 이제 개성 근처에 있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아주 국제적인 무역 항구였었다. 특히 우리나라가 뭐 이제 여권이나 <laughs> 여러분 이제 앞에 보시면 우리나라가 국제적으로는 코리아라고 하잖아요. 그 용어가 어디서 온 거예요? 바로 이 벽란도에서 오게 된 거예요. 이 벽란도는요, 서방 세계에 고려가 소개되었었거든요. 그래서 야, 저기 애들 어떤 애들이야? 고려 애들이야. 뭐, 뭐라고? 고려. 코리아! 이렇게 돼서 <laughs> 나왔던 것이 바로 이 벽란도. 요거 자체로도 여러분 진짜 많이 물어봅니다.
진짜 많이 물어봅니다. 그러니까 벽란도 나오면 무조건 고려예요. 요거 꼭꼭 꼭 기억해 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고려의 항구는 벽란도. 요거 뭐랑도 기억하시면 좋죠? 울산항. 울산항 나오면 통일신라 시대. 제가 이제 원성왕릉 그 괴릉과 함께 보여드렸던 그 벽란도 있죠? 예, 그거랑 비교하시면서, 그러니까 울산항 나오면 통일신라 시대, 예, 벽란도 나오면 고려시대, 그렇게 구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지, 지도상에서도 한번 볼게요. 자, 지도상에서 한번 보시자면 어떻게 됩니까? 여기 보면 란도 란도 벽란도가 있네요. 너무너무 너무 중요하옵나이다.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엔 뭐 충선한테 소금 전매제가 있었대요. 그렇게 중요한 것 같지는 않습니다. 편안하게 한번 소금 전매제 같은 것도, 아, 소금은 다 국가에서만 판매했구나. 예, 그 정도 봐주셨으면 좋겠고, 더 중요한 건 이 화폐예요. 화폐. 화폐 보여드리면 어떤 분들이 너무 힘들어하세요. 어, 선생님, 아, 고려 화폐 이렇게 많은데 이거 다 어떻게 외워요? 제가 이따가 답을 드릴게요. 자, 먼저 고려에는요, 대표적인 철전, 철로 만든 화폐가 있었어요. 건원중보라고 합니다. 뭐 동으로 만든 화폐는 해동통보, 그 다음에 은병인데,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은병. 이걸 다른 말로 활구라고도 하거든요. 한반도 모양을 본떴다라고 하는데, 요 이거 너무 중요해요. 은병 활구. 아, 선생님 근데 이거는 알겠는데요. 저는 이게 너무 힘들다고요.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요, 제가 팁을 드릴게요. 이걸 외울 생각을 하지 마시고요. 이걸 외울 생각을 하지 마시고 요거를 외우세요. 이게 보통 시험 문제 보면 조선시대 화폐랑 고려시대 화폐로 구분이 되거든요. 조선시대 화폐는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알아둬야 되는 건. 일단 조선시대니까 무슨 통보? 조선통보. 아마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조선통보. 그 다음에 상평통보가 있어요. 상평통보는 한번 들어봤잖아. 어, 선생님 전 처음 듣는데. 그럼 지금 기억하세요. 상평통보는 조선 후기의 가장 대표적인 화폐입니다. 요건 기억하셔야 돼요. 상평통보 하나 기억하시고요. 조선시대 때 화폐, 조선통보. 이거는 우리 기억할 수 있잖아. 그렇죠? 그럼 사실 이건 기억할 것도 아닌 거고 요거 하나만 기억하면 돼. 조선시대 대표적인 화폐 상평통보 있어요. 요거 우리가 근현대사 가면 상평통보 또 공부할 겁니다. 근데 더 중요한 건 조선시대는 조선통보 아니면 상평통보고요. 나머지 무슨 무슨 통보, 무슨 무슨 중보, 무슨 무슨 뭐 이런 것들 나오면 다 고려 거야. 끝. 그리고 이걸 구분하는 문제는 안 나옵니다. 중요한 건. 그러니까 뭐 철, 철로 만들었던 건원 중보가 있었고, 동으로 만들었던 삼한통, 삼한통보, 해동통보, 해동중보 이런 거, 이거 말고도 몇 개 더 있어요. 필요 없어. 필요 없어. 그냥 아, 고려 거 끝. 지폐인 저화도 있었다라고 합니다. 이것도 살짝만 기억. 제일 중요한 건 요거. 은병과 활구. 숙종 때 만들어졌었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유통이 그렇게 활발하지 못했어요. 조선 후기의 상평통보에 비해서. 자, 이렇게 하시면 된다고. 조선통보, 조선통보도 거의 안 물어볼 겁니다. 보통 이걸로 물어봐요. 상평통보 나오면 조선. 그 외에 무슨 무슨 통보나 무슨 무슨 중보 나오면 거의 다 고려. 그렇게만 기억하셔도 문제 다 풀립니다. 아셨죠? 그렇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수공업도 한번 볼게요. 수공업은 일반적으로 초기에는요, 전기 때는요, 국가에서 주도해요. 우린 그런 수공업을 관영수공업이라고 합니다. 그거 아니면 소지 뭐. 향소부곡할 때 그 소예요.
네, 관영, 그러니까 국가에서 이 수공업자들을 관리하는 거예요. 그 국가가 갖고 있는 수공업자 명부를 우리는 공장안이라고 하죠. 공장안. 그러니까 야, 너 이거 몇 개, 뭐, 뭐 종이컵 열 개 만들어 와. 이렇게 하는 거예요. <laughs> 그러면 열심히 만들까요? 안 만들지. 그냥 개수만 채우면 되거든. 그냥 알아서 알아서 이렇게 그냥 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다 이제 후기 때 오면 이러한 관영수공업이 민영수공업으로 바뀌어요. 이 패턴은 똑같습니다. 조선도 그래요. 조선도 초기에는 관영수공업이었다가 후기 때 민영수공업입니다. 민영수공업은요, 본인이 열심히 만들고 뭐 제품을 높이든지 아니면 싸게 좀 더 많이 만들고 하면 돈을 더 많이 벌 수 있잖아요. 예, 그러니까 일정량의 세금만 갖다 내면 세금만 갖다 내면 그냥 알아서 만들면 되, 됐던 이들이거든요. 예, 그러다 보니까 조선 후기 상품 화폐 경제 발달과 어, 많이 연관이 되는 게 민영인데, 아, 그, 이, 그 민영 수공업인데, 고려도 마찬가지고 조선도 마찬가지예요. 예, 후기 때 오면 민영 수공업이 발달하고요. 특히 이 고려 같은 경우는 특징이 사원 수공업이 있어. 이건 뭐냐? 사원에서 특히 원간섭기 때요. 이 사원, 사찰과 권문세족들이 결탁해갖고 상당한 부를 많이 축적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사원에 <laughs> 한테가 사원 약간 자비하고 막 다 평등하고 이래야 되는데 여기서 수공업으로 인해서 실제로 사위에 있는 노비나 이런 숫자가 어마어마했습니다. 막 사위에 그 사원에서 뭐 그런 것도요. 막 그 고리대금업 이런 것도 하는 모습이 있었던 게 고려시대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 뭐 여러 말씀 드렸는데요. 간단히 한번 정리해드리자면 수취제도 고려 자체에서는 나오기가 쉽지가 않다. 자, 토지제도에서는 가장 핵심적인 거, 역분전과 전시과, 전시과 정도 기억해 주면 되는데 태경목문, 역시개경 요 정도 기억해 두시면 대충 기억이 나실 거고요. 토지 종류도 다 기억하기보다는 일단 가장 메인 공음전 기억해 주시고 한인전, 구분전 정도 생각해 주시면 되지 않을까 싶고요. 농법 중에서는 뭐 농상집요, 그다음에 문익점, 목화전례 뭐 요 정도 하나 봐주시고요. 상업이 역시 제일 중요하죠. 예, 상업 중에서는 화폐 뿐만 아니라 란도 란도, 벽 란도 요거 꼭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수공업은 관영에서 민영으로 넘어왔다 봐주시면 좋겠고, 문제 풀이하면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심화 오십사 회 문제로 가보겠습니다. 자, 밑줄 그은 토지제도가 시행된 국가의 경제 상황으로 옳은 것은 합니다. 자, 이번에 개정된 토지제도에 대해 들었는가? 라고 물어봤더니 들었네. 인품을 배제하고 관직과 위계의 높고 낮음을 기준으로 전지와 시지를 지급한다는 건 전시과 아니겠습니까? 이런 전시과가 시행되었던 국가 어디죠? 고려예요. 그러니까 보통 이렇게 물어봐요. 뭐 전시과라든가 벽란도라든가 이런 게 나오면 아, 고려시대구나. 그럼 고려시대 찾으면 되는 거예요. 자, 초량 왜관을 통해 일본과 무역하였다. 이거 조선시대입니다. 뭐 왜관 이런 거 나오면요. 자, 독점적 도매상인인 도고가 활동하였다. 이것도 조선시대, 조선하고도 후기입니다. 자, 시장을 관장하는 관청인 동시전이 설치되었다. 동시전 우리 벌써 여러 번 공부했습니다. 누구 때죠? 증왕, 증왕, 지증왕. 사 번입니다. 국가주도로 삼한통보, 해동통보. 기억나시죠? 예, 그러니까 조선시대는 조선통보, 상평통보만 기억하시고 그 외에 무슨 통보나 중보 나오면 전부 다 고려시대라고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이렇게 해도 문제 충분히 풀리고도 남아요.
민간의 광산 개발을 허용하는 설점 수제를 시행하였다. 이거 조선 후기에 있었던 관영, 그 광, 광업이 되겠습니다. 자, 하나 더 볼게요. 오십삼 회 문제로 제가 가져와 봤습니다. 보시면 다음 상황이 나타난 시기의 경제 모습으로 옳은 것을 찾으랍니다. 십일월에 팔관회가 열렸다라고 쭉 나와 있지 않습니까? 자, 팔관회가 나왔네요. 그 다음에 뭐 송상인과 뭐 교역을 했었군요. 어느 나라입니까? 고려시대죠. 이러한 고려의 상황 옳은 거 가볼까요? 벽란도가 국제무역항으로 번성하였다. 끝. 됐잖아. 이렇게 푸는 거예요, 문제. 어, 선생님 이거 이상, 이거 이상 안 나와요. 제가 뭐 이 문제 한두 번 받겠습니까? 거의 반복되는 것들이 똑같이 반복되니까 기억해 두시고요. 자, 송상이 전국 각지에 송방을 설치하였다. 이거 조선 후기의 모습이고요. 어, 시장을 감독하는 관청인 동시전이 있었다. 그러니까 동시전이 별거 아닌데 계속 나오는 이유가 이 삼국시대 때나 통일신라 시대 때 경제적인 표현하기가 조금 애매해요. 그래서 이걸 계속 물어봐. 음, 당연히 그 신라의 지증왕 때 있었고요. 어, 신라방을 형성하여 중국과 활발히 교역하였다. 이거 어느겠습니까? 신라방 나오면 통일신라 때겠죠. 자, 육의전을 제외한 시전상인이 금난 정권을 폐지했다. 조선 후기, 특히 요거는 저희가 조선시대 가면 정조의 경제정책하면서 자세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여러분. 요렇게 우리가 같이 정리해봤습니다. 그래서 고려 경제 다 끝났고요. 어렵게 공부하려면 한없이 어려울 수 있지만 사실은 문제 나오는 포인트들을 제가 딱 짚어드렸기 때문에 그것만 잡고 계시면 전혀 어렵지 않은 파트가 요 파트가 되겠습니다. 수고 수고 많으셨고요. 다음에 더 좋은 모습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인사드리고 마칠게요. 역사가 완성되는 그날까지 원!